안녕하세요, 아시아시트입니다. 자, 신형 카니발 케이에이 포라고 그러죠. 요거 지금 좌우 공간 밀기, 그 다음에 리클라이닝 각도 개선 해드렸습니다. 자, 한번 보세요. 자, 요거는 리클라이닝입니다. 순정 각도가 요 정도였는데 지금 뒤로 완전히 더 제껴 드렸습니다. limit이 걸린 상태에서 한 번 더 눌러주면 더 넘어가게끔 그렇게 돼 있는 거고요. 올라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다음에 좌우 밀기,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을 겁니다. 그러면 안쪽으로 시트가 모여요. 모이신 다음에 전동으로 리클라이닝 하시면 얘가 더 각도가 넘어가기 때문에 편하게 누워 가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이 가능하시고요. 안 될 때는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푹 넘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앞으로 당기는 거, 그러면 락이 걸릴 거예요. 이렇게 브레이크에 걸릴 겁니다. 하나, 이렇게 뒤로 밀고 리클라이닝 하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를 들고 안쪽으로 빼시면 바깥쪽으로 나올 겁니다. 시트가 이렇게 나오죠. 밀어보세요. 안쪽으로, 예, 밀기, 아, 바깥쪽으로 빼기, 앞으로 슬라이딩, 네, 그 다음에 각도 조절. 각도 조절은 여기 넘어가다가 기어가 한번 걸리시면 순정 상태에서 계속 넘어갑니다. 한 번 더 안 되면은 한 번 더 누르시면 또 폴딩이 되는 거고요. 뒤로 넘어갈 때는 이렇게 제끼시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limit이 걸릴 거예요. 네, 여기서 걸려 있죠? 그럼 뛰었다가 한 번 더 하시면 또 넘어, 넘어갑니다. 이렇게 그렇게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케이에이 포 신형 좌우 공간 밀기 전동 리클라이닝 각도 개선 해드렸습니다. 요 개선 작업 필요하신 분들은 아시아시트 문의 주세요. 자, 요거는 회전이라고 합니다. 회전. 의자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. 뒤에 분 보시게끔. 네, 그렇게 회전하시는 거고요. 여기 공간을, 여기 공간을 확보하셔야만 회전이 돌아갑니다. 여기 공간을 앞으로 당겨 놓으신 다음에 회전을 하셔야 되고요. 회전은 잡아서 돌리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요 레버를, 요 레버를 드시면 회전이 돌아갑니다. 네, 완성됐습니다. 옵션 설명은 해드렸으니까요. 좌우 공간 밀기, 그 다음에 회전, 의자, 전동 리클라이닝 개선 작업 완료해드렸습니다. 아시아시트 내방해 주셔서 고맙고요. 다음 차 또 오게 되면 빨리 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